공부 잘하는 학생들한테는 너무 당연한 얘기일 수 있겠지만은 사실 칠십, 팔십 퍼센트 대다수의 학생들은 암기과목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. 이렇게 해야 되는지도 모를 거예요. 아니, 이 당연한 걸 모른다고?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우리 애들은 제대로 암기 과목을 공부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을 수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최성호입니다. 자, 오늘은 암기 과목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국영수는 사실 다 학원도 다니고 뭐 나름 공부하는 방법들을 잘 배우거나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암기 과목은 어떻게 해야 되나 막막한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특히 예비 고일 학생들은 이제 어, 고등학교에 처음 와서 중요한 시험을 치러야 되는데 막상 암기 과목 공부하려고 하면 뭐부터 해야 될지 감이 잘 안 오거든요. 그래서 학원을 다닐까 고민도 하는데 암기 과목이 한두 과목이 아니다 보니까 모든 과목을 다 학원을 다닐 수는 없죠. 그럴 만한 시간도 없고요. 또 암기 과목은 특성상 말 그대로 자기가 암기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학원을 다닌다고 해서 암기를 대신해 주지는 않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결국 암기 과목은 마지막까지 남는 숙제가 되곤 합니다. 그래서 시험 준비하면 다들 시험 일주일 남겨두고 나서 혹은 하루나 이틀 전쯤 암기 과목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 딱 뼈저리게 느끼는 게 뭐예요? 시간이 부족하다. 암기 과목 미리 할걸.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<laughs> 암기 과목을 어떻게 미리 준비하고 또 혼자서 공부할 수 있을지 방법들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. 우선 암기 과목 공부에 있어서 주요 과목과의 밸런스를 맞출 때는 시기가 참 중요해요. 초반에는 주요 과목을 많이 하지만 시험이 가까울수록 암기 과목의 비중이 높아져야 되죠. 또 주요 과목, 예를 들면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에도 평소에는 지문, 독해 이런 거 하지만은 시험 바로 직전에는 구문도 외우고 단어도 외우고, 국어 같은 경우에도 문법의 개념을 정확히 암기하려고 노력을 해야겠죠. 하물며 암기 과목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가 암기해야 될 내용인데 <laughs> 어, 시험 일주일 딱 닥쳐가지고 공부하는 거로는 절대 효과적인 준비를 할 수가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미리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암기 과목은 언제부터 준비해야 될까? 보통 한 달 정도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현실적으로 시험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보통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기간을 갖게 됩니다. 그런데 제가 볼 때 경험적으로 삼 주는 조금 짧을 수 있어요. 삼 주 계획으로 공부를 했다가 막판에 많은 내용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어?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 주 계획이 좋다고 봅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서 암기과목 공부를 왜 이렇게 어려워하냐, 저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, 첫 번째는 암기 과목을 제대로 공부해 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. 무슨 얘기냐, 중학교 때 시험 본 적이 있는데, 물론 그렇죠. 근데 국영수야 학원에서 여러 번 테스트도 보고 사전에 모의평가 점수도 받아보고 그런데 암기 과목은 그렇지가 않잖아요. 어떻게 해야 될지 학생도 몰랐고 부모님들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시험 전날에 그냥 프린트 몇 장 보다가 어, 다 알고 있어. 그런데 이제 학교 시험 봤더니 아, 한두 개 기억이 안 나서 실수로 틀렸어. 그래도 A 맞고 뭐 이랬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공부해야 된다는 긴장감이 뭔지 일도 모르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시험을 제대로 준비해 본 적이 없다, 암기 과목에 한해서. 자, 이 사실을 먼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, 이게 시행착오를 막는 아주 중요한 출발점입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진도를 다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. 국어나 영어 혹은 수학 같은 과목은 이미 진도를 나갔거나 아니면 해당되는 내용에 대한 사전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태반입니다. 자, 그런데 암기 과목의 경우에는 수업 진도를 안 나갔으니까 내용을 이해할 수 없어서 진도가 다 나갈 때까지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없다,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틀린 얘기입니다. 사실은 진도를 대부분 나가지 않았거나 혹은 조금 미진한 부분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암기 과목은 공부할 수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그래요. 물론 이해하기 위한 최소한의 설명이 필요하겠지만 대부분의 문제집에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진도가 다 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공부한다는 거는 굉장히 시행착오를 하게 되고요. 그런 방법은 좋지 않아요. 세 번째로는 공부할 재료가 없다는 건데 어, 이런 오해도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기출문제를 구하기 어렵다, 아니면은 문제집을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, 또 학교 선생님이 프린트 아직 다 주시지 않았다, 뭐 이런 것들이 이유가 되곤 하는데 공부할 재료가 없다, 이런 생각들을 빨리 바꿔먹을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? 첫 번째, 시험을 제대로 준비해 본 적이 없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계획을 세워야 된다. 자, 암기 과목일수록 계획이 중요합니다. 왜? 한 번 봐서는 절대로 시험을 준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. 그래서 몇 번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반복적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면 첫 번째 공부를 할 때는 이해가 목적으로, 자, 두 번째 공부할 때는 잘 이해가 안 됐던 내용들을 중점으로, 세 번째는 이제 그걸 내가 완벽하게 외웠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계획이 있어야 되겠죠. 자, 이러한 계획을 잘 갖추고 그럼 그 계획에 맞게 시기를 어, 분배해야 되겠죠. 언제까지는 이 과정들을 끝내야 될지 단계들을 예상하고 그에 맞게 계획을 세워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암기 과목 혼자서 공부해 본 적이 없다면 암기가 우선인 게 아니라 그 암기 이전에 암기 과목 공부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게 우선이 돼야 될 겁니다. 자, 두 번째 포인트는 진도 부분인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진도 안 나갔다고 해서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시작하세요. 진도는 그 공부하던 중에도 끝날 수 있고 혹은 진도를 다 나가지 않았지만 이미 절반 이상 정도 진도를 나갔거나 사실 암기 과목의 특징이 뭐냐면 가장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이해만 가지고 있으면 혼자서도 문제를 풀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근데 문제는 뭐예요? 틀리는 거는 이해가 안 돼서 그게 아니에요. 암기가 안 돼서 그런 거죠. 따라서 이해의 부담은 상당히 적은 편이다. 수학처럼 난이도 높거나 어려운 문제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이해에 대한 걱정하지 마시고 먼저 공부 시작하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 자, 세 번째, 공부할 재료 없다. 인터넷 활용하시면 돼요. 기출 문제를 미리 확보하시는 걸 항상 권해드리는데 시험 직전에 다들 급하게 구하시거든요. 그러지 마시고 미리 구해 놓으세요. 인터넷에서는 무료로 구할 수 있는 네이버 카페들도 있고 아니면 유료 사이트 족보닷컴 등에서 전년도 기출문제 미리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어차피 시험 볼 과목 정해졌고 진도 범위 작년과 거의 비슷하잖아요. 따라서 미리 다운받아 놓으시고 문제 출력해 놓으셔서 공부할 준비 사전에 갖춰 놓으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구체적으로 공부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팁을 좀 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, 한 번에 완벽하게 하려고 공부하면 안 되고요. 여러 번 반복해야 된다. 자, 몇 번 정도 반복해야 될까요? 어, 개인별 차이가 있겠지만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면은 적절할 것 같아요. 다섯 번 정도 한다는 거는 거의 완벽한 수준인데 세 번 정도 반복하면 이미 하나의 문제집에서 얻어낼 정보는 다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뒤에는 오히려 자신만의 노트를 만들어서 외워지지 않거나 꼭 외워야 될 것들, 혹은 자, 초치기 노트 굉장히 중요하죠. 암기 과목은요, 반드시 시험 전에 오 분, 십 분 동안 빠르게 넘겨볼 수 있는 요약 노트를 만들어야 돼요. 근데 이건 문제집이 아니에요. 그때 허둥지둥 문제집 뒤지고 있는 친구들 공부 못하는 친구들입니다. 내가 딱 외워야 될 거, 정말 안 외워지던 거, 그 개념들의 핵심들만 딱 정리해 놓거나 나만의 요령으로 외울 수 있는 그 표현들을 만들어 놓고 초치기로 빨리 보는 거예요. 시험지 받기 전에 덮어놓고 시험지 나눠 주시자마자 빨리 문제를 훑어서 암기가 잘 안 되던 내용과 관련돼 있는, 혹은 주관식이나 서술형 문제들 중에서 그 암기를 바로 써야 되는 문제들부터 빨리 푸는 거, 이런 요령이 꼭 필요합니다. 공부 잘하는 학생들한테는 너무 당연한 얘기일 수 있겠지만은 사실 칠십, 팔십 퍼센트 대다수의 학생들은 암기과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. 이렇게 해야 되는지도 모를 거예요. 아니, 이 당연한 걸 모른다고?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우리 애들은 제대로 암기 과목을 공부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팁은 주차별 계획을 세우시라는 거예요. 저는 아까 사 주 계획을 말씀드렸는데 첫 주는 계획과 준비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험 범위를 정리해 놓고 무슨 문제집으로 내 기본서를 할 건지, 자, 기본서는 한 권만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. 평가 문제집 한 권을 딱 정하셔서 그 문제집을 준비해 놓고, 혹은 필요하다면 프린트나 기출문제 자료를 미리 준비해 놓는 단계가 내신 공부의 기본 자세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사 주, 마지막 주차의 그림을 먼저 그려보실 필요가 있는데 사 주차 때는 정말 암기해야 될 것만 반복해야 되는 주차예요. 그러니까 자주 틀렸던 것들, 잘 외워지지 않는 부분들이 반복해서 훈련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자, 경우에 따라서는 주요 과목들도 이런 준비를 해야 돼요. 예를 들면 국어의 경우에는 어려운 문법 문제, 문법 개념, 암기해야 될 것들을 따로 정리해야 되고, 영어 같은 경우에도 마지막에는 특정 문장, 서술형 평가, 암기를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일주일 미리 시간을 빼둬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핵심적인 이해와 또 기본적 공부가 되는 과정은 이 주와 삼 주라는 거예요. 그럼 이 주부터 삼 주, 약 십사 일 동안 문 삼 회독 한다고 하면 저 어떻게 해야 될까? 아무래도 두 번, 세 번 볼 때보다는 첫 번째 볼 때 시간이 더 오래 걸릴 테니까 이 주차는 일 회독을 하고 삼 주차 때 이 회독, 삼 회독 정도를 해서, 자, 정리해보면 일 주차 때는 계획과 준비, 이 주차 때는 일 회독, 삼 주차 때는 이 회독, 삼 회독, 사 주차 때는 나만의 노트를 가지고 반복한 암기 연습. 이렇게 시험 준비 계획을 주차별로 세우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자, 마지막 팁은 서술형 부분에 대한 꼼꼼한 대비가 필요하다는 점인데요. 서술형 평가는 보통 감점이 되는 경우가 참 많죠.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표현을 대비해야 되고 시험에 빈출되는 개념인지를 따로 정리해서 서술형 평가만을 위한 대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이를 위해서 삼 개념 정도의 기출문제에 서술형 평가 뽑아서 반복적으로 풀어보면서 내가 자주 틀리는 것들을 점검할 필요가 있겠고요. 또 구할 수 있다면 같은 출판사의 다른 학교 기출문제, 그 중에서도 서술형 평가만큼은 좀 캐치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. 빠르게 풀어보면서 내가 모르는 문제들만 짚어보는 거예요. 왜? 사람은 똑같아요. 암기가 잘 안 되는 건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거든요. 따라서 다른 학교 문제에서 킬러 문제로 등장했던 서술형 평가 문제도 비슷하게 출제될 수 있다. 그래서 상위권, 특히나 일, 이 등급 정도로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예상 문제들을 다양하게 풀어보는 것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죠. 근데 학생들은 시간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굉장히 늦게 해요. 언제? 시험 직전이 닥쳐서. 중학교 때는 그래도 괜찮았습니다. 근데 고등학교는 그러면 안 되거든요. 암기 과목의 중요성 꼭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준비하시는 중간고사. 그리고 첫 번째 시험에서 꼭 좋은 성과 거두는 거. 시험 정말 중요하잖아요. 제일 쉽고 다른 친구들이 방심할 수 있는 이 기회를 꼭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